네, 여러분 게코연구소입니다. 오늘 아주 기쁜 일이 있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됐는데, 오늘 출근했는데 오늘 인큐베이터를 확인해 보니까 알이 두 개가 약간 자리가 헝클어져 있어서 제대로 보려고 꺼냈더니 세상에나 이제 베이비들이 나왔는데요. 네, 아주 감사하게도 쌍릴리가 나왔습니다, 여러분. 근데 너무 이게 베이비 hatch를 하면 아시겠지만 되게 빨빨거려요, 이 친구들이. 그래서 이거를 만지지는 못할 것 같아요. 너무 돌아다녀서 제가 한 손엔 카메라를 잡고 있기 때문에 공개하겠습니다. 와, 친구는 탈겁이 아직 붙어있는데 다 떼고 얼굴 쪽만 남은 것 같아요. 친구는 옆에 이렇게 핀은 다 끊겼는데 그래도 옆구리에 이렇게 좀 패턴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커봐야 할 것 같고, 이 친구는 깔끔하게 아주 풀 핀으로 잘 나왔습니다. 처음에 풀 핀 릴리인가 긴가민가 해서 봤는데 이제 바닥 배 쪽을 보니까 릴리가 맞고, 딱 봐도 일단 하얀색이 굉장히 선명한 것이, 아 제발, 네, 일단 너무 뿌듯하네요. 자꾸 이게 튀어나올라 해가지고 너무 이쁜 아이들이 나왔습니다. 지금 이게 알이 나온 시즌이 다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아마 또 줄줄이 이제 계속 이제 6월 달에 이제 나왔던 알들은 아마 꾸준히 이제 해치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알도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고, 이제 또 배란 확인하는 지금 암컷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브리딩은 이제 4월 달에 수입 개체로 이제 제대로 시작을 한 거라서 조금 수량이 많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 정도라고 하면은 정말 금방금방 아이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, 예, 좀 이게 뭐 디스하는 건 아닌데 단점이자 단점이 이게 주변 온도가 맞지 않으면은 이게 온도가 확 올라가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지금 임시로 일단 얼음을 앞에 온도를 내리기 위해서 잠깐 뒀습니다. 저도 지금 출근해서 에어컨을 이제 막 틀어가지고 풀로 지금 가동 중입니다. 하여튼 너무 기쁩니다. 이렇게 첫 해칠부터 이제 기존에 풀 핀 hatch는 많이 했었는데요. 제가 이제 릴리 브리딩은 이제 4월 달에 이제 샵 준비하면서 이제 하게 됐는데, 그 릴리 짝들의 첫 hatch를 쌍 릴리로 시작하게 되는 것이 너무 뿌듯하고 좋네요. 감사드립니다. 다 여러분들이 <laughs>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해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 뭐 이제 그 트위칼이랑 릴리 붙은 알들도 이제 나올 거고, 네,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아, 너무 근데 감사합니다. 이게 일단 진짜 그냥 감사합니다. 네, 앞으로 잘 축양해서 한번 잘 키워볼게요. 야, 야, 들어가라. 일단 임시 아이들 거처를 좀 만들어주고, 네, 좀 상태를 지켜보고 케어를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오늘 그래도 너무 기뻐가지고 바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바로 영상 찍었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